금전운은 약하지만 건강운이나 애정운은 좋다. 딴 말로 하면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밥 굶어 죽을 일은 없다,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. 돈 쪽으로도 힘들지는 않다고 되어 있거든요.
음.
욕심이 많은가 봐. 안녕하세요, 구월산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양띠분들도 하반기 운세를 나이로 또 한번 짚어봐야 되겠죠.
네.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사, 오, 유월 상반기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음, 같고 이제 일단은 금전운은 나쁘지 않다고 되어 있지만 갑자기란 단어와 또 마음의 변화수가 좀 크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.
음,
갑자기 좋았다가 갑자기 싫어졌다가 갑자기 돈이 들어왔다가 갑자기 우리가 돈이 좀 말린다고 그러잖아.
네, 네,
그 말렸다가 이게 조금 기복이 세요. 이제 증폭이 좀 큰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, 네, 스물한 살.
스물한 살? 스물한 살 같은 경우는 금전운은 약해요. 뭐 스물한 살짜리가 뭐 벌어봤자 알바밖에 더 하겠어요. 그죠? 어, 금전운은 약한데 연애운은 좋아요.
음,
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갑자기 이 남자가 좋아졌다가 갑자기 이 여자가 싫어졌다가 왔다리 갔다리 한다는 거. 그래서 조금 꾸준히 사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음,
나보다는 상대방 입장을 조금 더 생각해 주시면 예쁜 사랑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
그 다음에 서른, 서른세 살 같은 경우에는 금전운은 돈이 모여야 되는 시기인데 돈이 나가는 시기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
서른세 살. 음,
그러니까 지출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고, 그 다음에는 뭐 결혼 정년기에 좀 들어가는 시기지 않습니까?
네네네.
어, 그러니까 결혼도 이루어질 수 있고 새로운 사람, 좋은 사람도 만날 수 있고요. 하지만 사업에 조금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.
음,
그래서 하반기로 가야지, 이제 팔월달, 구월달 넘어가야지, 시월달, 십일월달, 십이월달 이렇게 돼서는 돈의 좀 흐름이 좋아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.
네, 네, 음, 네.
버티는 힘도 좋고 인정받을 수 있다. 그러니까 어떤 큰 모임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는 잘난 척 하셔도 가능하시다.
오,
어, 대접받을 수 있다. 어, 그래서 모임 같은 데 가서 좀 말 행동만 잘하시면 대가리까지는 안 돼도 뭐 중급까지는 갈 수 있다.
아, 네네네. 음, 좋습니다.
이렇게 되어 있고, 그다음 마흔다섯 살 같은 경우에는 금전은 대단히 좋습니다.
대단히.
건강은 대단히 좋습니다.
음, 음,
연애운도 대단히 좋습니다. 남자분들 특히 대단히 조심하십시오. <laughs> 바람 핀다니까. 내 바람 피는지 내 가서 볼 거야.
아, 너무 좋으니까 다, 다 너무 좋으니까.
<laughs> 어, 운이 너무 좋아. 돈도 너무 잘 모이고, 이제 자기가 생각한 대로 진짜 모일 것 같아서 투자하고 실행해 보니까 다 잘 된단 말이에요.
왜냐면 그 바람도 진짜 제가 언제 한번 들은 얘기인데, 진짜 돈이 있어야, 그쵸.
음. 돈 있어야지. 그래도 뭐 면포병 아니라도 밥은 사줘야지 같이 놀아줄 거 아니야.
네, 그,
그만큼 돈의 기운이나 사람들도 모인단 말이에요.
음,
근데 옥석을 잘 가려내셔야 될 것 같고, 내 가정부터 잘 일구어 놔야지 돈이 더 잘 모인다는 거.
네,
모일 때, 벌릴 때 확실하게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네, 맞습니다.
오십칠 세인가? 네, 오십칠 세 같은 경우에는 금전운은 약하지만 건강운이나 애정운은 좋다. 딴 말로 하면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밥 굶어 죽을 일은 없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.
네.
돈 쪽으로도 힘들지는 않다고 되어 있거든요.
음.
욕심이 많은가 봐. 할아버지 말씀에는 욕심이 많으니까 그렇지.
어.
그 나이 때 욕심이 있으니까 그렇지.
네네네. 그쵸, 그쵸.
좀 적게 벌겠다 생각하시면 돈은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. 그 다음에 육십구 세.
육십구 세.
그 육십구 세 말대로 구자 들어가잖아.
네.
금전운도 좀 안 좋고 애정운이 안 좋아.
음.
근데 건강운이 좋으니까 버티기는 해.
네.
근데 좀 외롭잖아, 극하면.
음.
근데 또 외롭다고 혼자서 또 짊어지고 있으면 슬프잖아.
그쵸, 그쵸.
건강운 좋으니까 뭐야, 산보라도 해, 놀러라도 다니.
음.
그렇게 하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있나요?
없습니다.
없죠. <laughs> 하는 일마다 다 잘 되실 것 같고요. 나쁘진 않아요. 금전운이 좋다는 거는 들어오는 돈도 있지만 나가는 돈도 있어요.
네.
지출에 좀 신경 쓰시고 주변 사람한테도 좀 신경 쓰시다 보면 돈이 모이지 않을까 합니다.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정말 좋아지실 것 같거든요. 변화수가 클 것 같습니다. 좋은 변화에 좋은 기운 받으셔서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